식품을 가공한다는 것은 식품 원료를 새로운 형태의 식품으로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식품 가공에 사용되는 단위는 아래와 같습니다. 주로 SI 단위를 많이 사용합니다. 식품 가공에 이용되는 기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기는 기계와 장치를 말합니다. 기계는 다양한 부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를 기계 요소라고 하는데요. 역할에 따라 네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네 가지 기계 요소의 종류 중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은 축용 기계 요소입니다. 이 축용 기계 요소란 회전하는 힘으로 축의 역할을 돕는 것을 말하는데요. 파이프를 연결할 때 사용되는 이음을 특히 잘 보셔야 합니다. 이음의 종류에서 엘보는 파이프의 방향을 90도로 바꿀 때, 즉 90도로 회전할 때 쓰인다는 것 잘 기억해 두세요. 동력 전달 기계 요소는 동력을 이용하여 전달하는데요. 벨트, 기어, 체인이 있습니다. 식품을 가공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공정을 거쳐야 합니다. 이 각각의 공정 중 물리적 변화와 관련된 것을 단위 조작이라고 부르고 화학적 변화와 관련된 것을 단위 공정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물리적 변화와 관련된 단위 조작에 대해서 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위 조작은 다음 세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공정 초기에 실시하는 전처리 작업, 원료를 가공하는 전환 작업, 그리고 식품의 변질을 예방하는 보존 작업으로 분류가 되는데요. 각각의 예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척입니다. 세척은 원료를 깨끗이 하여 물질을 제거하는 조작을 말하며, 물을 이용하면 습식, 물을 이용하지 않으면 건식이라 합니다. 습식 세척법은 한번 읽어보시고 건식 세척법에서 마찰 세척법에 대해 특히 잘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마찰 세척법은 원료끼리 혹은 원료와 기계의 충돌로 세척하는 방법으로 이는 물을 이용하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수송입니다. 수송은 우리가 이동이 필요할 때 원료와 식품을 실어서 옮기는 것을 말하는데요. 수송은 옮기는 대상의 상에 따라서 분류를 합니다. 고체 수송은 고체 원료를 옮길 때 이용을 하는데 종류는 아래와 같습니다. 고체 수송에서 중요한 것은 수송 기계와 이동하는 방향에 따른 분류인데요. 각 기계의 특징에 따른 이동 방향을 잘 기억해 두시고 수평 이동 방향을 하는 것, 수직 이동 방향을 하는 것의 기계의 종류를 분류해서 공부하시면 좋습니다. 액체 수송입니다. 액체 수송은 원료인 액체를 이동하는 공정을 말하는데요. 여기서는 원심 펌프를 중요하게 보시면 좋습니다. 원심 펌프는 임펠러의 중심부로 액체를 빨아들이며 수송하는 펌프를 말하는데요. 임펠러는 원심 펌프의 회전을 도와주는 부품을 이야기합니다.
날개를 통해서 액체를 빠르게 이동해 줍니다. 분쇄는 원료를 잘게 부수어 식품을 제조하는 것을 말합니다. 분쇄에서는 얼마나 입자를 잘게 부술지 그 크기를 아는 게 중요한데요. 이때 메쉬 단위를 사용합니다. 메쉬는 1인치 안에 있는 체의 구멍 수를 뜻하며 이 체 안에 있는 구멍의 눈이 작을수록 메쉬 단위의 숫자가 큼을 의미합니다. 분쇄기의 종류는 아래와 같습니다. 핵심 키워드를 통해 분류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쇄기는 물체가 가해지는 힘에 따라 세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는데요. 충격은 물체가 충돌하는 힘을 이용한 것이고, 전단은 반대 방향으로 가해지는 힘으로 원료를 분쇄하는 것을 말합니다. 압축은 양쪽에서 눌러주는 힘에 의해 분쇄가 되는 방법을 뜻합니다. 분쇄가 돼서 작아진 입자의 크기에 따라서 분쇄기를 분류하기도 하고요. 아까 설명드린 분쇄를 하는 방법에 따라서 분류를 하기도 합니다. 분쇄기의 종류는 아래와 같은데요. 종류와 특징을 읽어보시고 어떤 분쇄의 힘을 이용해서 분쇄를 하는 건지 그 힘의 특징을 기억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체를 섞어주는 용어는 섞어주는 대상인 원료에 따라 다음과 같이 분류가 되는데요. 상에 따라 혼합, 유화, 교반, 반죽으로 나뉩니다. 혼합은 고체와 고체의 혼합을 이야기하는데요. 두 가지 이상의 원료를 균일하게 섞는 것을 뜻합니다. 유화는 섞이지 않는 두 액체를 유화제를 이용해서 섞어주는 것으로 예를 들어 마요네즈나 아이스크림 등이 있습니다. 교반은 물리적인 힘으로 액체와 액체를 섞어주는 것을 뜻하고, 반죽은 물리적인 힘으로 고체와 액체를 섞어주는 것을 뜻합니다. 물리적인 힘의 예시로 우리가 빵 반죽을 만들 때 밀가루와 물, 그리고 각종 효모와 부재료를 넣고 힘을 가해서 치대어주는 공정을 합니다. 이 치대어주는 과정을 물리적인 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농축은 액체 식품의 수분을 증발시켜 농도를 높이는 조작을 이야기합니다. 종류에는 솥형, 장관형, 판상형, 단관형, 강제순환 농축기가 있으며 특히 마지막 강제순환 농축기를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점도가 높은 식품을 농축할 때는 강제적으로 식품 내를 순환을 시켜서 농축을 하는 것이 이 강제순환 농축기의 특징입니다. 건조는 식품에 포함된 수분을 말려 없애는 공정입니다. 종류는 다음과 같고 특히 드럼형은 전체 건조의 효율이 좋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상대적으로 적은 힘을 들여 많은 원료를 건조할 수 있음을 뜻합니다. 살균은 미생물을 죽이는 것으로 주로 열을 이용합니다. 열을 이용할 수 있는 열 전달 원리에는 전도, 대류, 복사가 있는데요. 열 전달의 원리의 의미는 읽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미생물의 가열치사 곡선입니다. 가열치사 곡선은 미생물을 죽이는 데 미치는 온도와 시간의 영향을 알 수 있는 방법입니다. D값은 시간 단위로 표현을 하며 미생물을 일정 온도에 처리해서 균수가 10분의 1로 감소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을 뜻하고, Z값은 이 가열치사 시간을 단축하는 데 필요한 상승 온도값을 뜻합니다. F값은 일정 온도에서 미생물을 100% 사멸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을 뜻합니다. 냉동입니다. 냉동은 원료를 낮은 온도로 얼리는 것을 말합니다. 대용량의 식품을 냉동하기 위해서는 증기압축식 냉동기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증기압축식 냉동기는 압축기에서 원료가 압력이 높아지고 응축기, 수액기를 통하면서 냉동이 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증기인 기체에서 액체 형태로 액화를 하게 되고 이후 팽창밸브를 통해서 액체의 부피가 높아지게 됩니다. 팽창밸브를 지나 증발기를 거쳐 압축기로 냉매가 계속 순환되는 사이클을 이룹니다. 1냉동톤은 0도씨의 물 1톤을 24시간에 0도씨의 얼음으로 만드는 냉동 능력인데요. 1냉동톤의 열량 수치를 꼭 기억해 두시고 1냉동톤의 정의도 함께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동현상에서는 물질 수지의 개념을 살펴보고 넘어갈 것인데요. 물질이 투입되는 흐름에 대비해서 나오는 양과의 관계를 물질 수지라고 합니다. 물질 수지에 의해 평가할 수 있는 것을 읽어보시면 좋습니다. 저장법은 수분, 기체, 온도, 그리고 방사선에 의해 이루어지는데요. 수분에 의한 대표적인 저장법은 주로 식품 내에 있는 수분 활성을 억제하거나 수분을 제거하는 방법으로 저장을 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당장법과 염장법이 있습니다. 설탕과 소금을 넣으면 설탕과 소금의 농도가 높아져 당과 염 사이의 농도가 증가하며 압력이 높아지고 이로 인해 세포가 물을 잃게 되어서 부피가 수축을 하게 됩니다. 이 수축된 식품은 수분의 함량이 줄어든 상태로 미생물의 활성을 억제할 수 있고 수분 활성 또한 낮아지게 됩니다. 방금 설명드린 것이 당장법 및 염장법의 원리인데요. 삼투압, 원형질 분리, 수분활성 순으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건조법입니다. 건조법은 특징을 살펴보고 건조 방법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대표적인 두 가지 건조법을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열풍 건조는 뜨거운 바람을 이용합니다. 이로 인해 수분이 증발되며 식품에 있는 물을 제거해서 건조를 할 수 있습니다.
물빼기의 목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동결 건조는 수분을 고체에서 기체로 승화하는 방법을 이용합니다. 원료를 마이너스 30도씨 이하로 급속 동결하여 빠르게 냉각시켜 식품 중에 있는 수분을 얼려 고체인 얼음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진공 상태, 즉 공기가 없는 상태로 압력을 가해 기체 상태로 승화시켜 제거를 하게 됩니다. 동결 건조는 식품의 원형을 유지하기 쉽습니다. 식품 내 고체였던 얼음이 기체로 날아가며 원래 원료에 있던 얼음의 자리가 비어 구멍이 많은 다공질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수분을 가하게 되거나 다시 식품을 복원했을 때 원래 상태로 돌아갈 수 있는 복원성이 좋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체에 의한 저장법입니다. CA 저장은 Controlled Atmosphere라고도 하며 공기 조성을 조정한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이때 산소가 있으면 식품이 품질 저하가 빨라집니다. 산패 등 품질 변화 요인이 산소에는 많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공기 조성을 산소는 1에서 5%, 이산화탄소는 2에서 10%로 설정을 합니다. 이 조건은 꼭 기억해 두세요. MA 저장은 포장지를 이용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피막제 코팅 저장은 과일 등을 얇은 막으로 코팅해서 산소나 이물질의 침입을 막습니다. 액체 질소는 질소의 낮은 끓는 점을 이용하는데요. 온도가 아주 낮아도 액체 상태로 유지할 수 있음을 뜻합니다. 끓는 점은 마이너스 196도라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액체 질소는 실험용으로 많이 활용됩니다. 초록색이었던 토마토를 수확했을 때 시간이 지나면 빨갛게 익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과일은 수확한 후에도 익어가는 특징이 있는데요. 이를 과일의 호흡작용이라고도 합니다. 호흡작용이 빠른 과일의 종류, 그렇지 않은 과일의 종류를 다음과 같이 표기하는데요. 이런 과일의 종류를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온도에 의한 저장법입니다. 주로 낮은 온도 또는 높은 온도를 원료에 가해서 보존합니다. 저온 저장은 식품을 낮은 온도로 저장하며 냉장, 빙장, 동결 저장법 등이 있습니다. 특히 글레이즈 저장법을 기억해 두시면 좋은데요. 이때 냉동 저장을 할 때 얇은 막을 덮어서 코팅하는 저장법입니다. 글레이즈의 목적을 꼭 기억해 두세요. 추가로 글레이즈는 영양 강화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고온 살균은 높은 온도의 열을 가열하고 식품을 장기간 저장하기 위해 효과적입니다. 높은 온도로 미생물의 대부분을 죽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방사선 조사법은 식품을 포장한 상태로 방사선을 쬐어서 저장성을 높이는 방법인데요.
방사선 조사는 온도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식품의 품질 변화를 줄이면서 살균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방사선 종류와 단위는 꼭 기억해 두셔야 하는데요. 코발트나 세슘의 감마선과 스트론튬의 베타선이 있고 단위는 그레이로 표시를 합니다. 우리가 제조한 식품을 옮기고 소비자에게 제공하기 쉽게 하려면 식품을 포장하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식품 포장은 식품의 겉을 싸거나 꾸며 안전하게 전달될 수 있는 것을 말하는데요. 식품 포장의 목적은 식품의 보존성을 높이고 운반과 수송을 편리하게 하며 이물질과 미생물로부터 보호해서 위생적으로 가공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소비자에게 전달될 때까지 유통과정이 포장재로 인해 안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합니다. 포장재의 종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 기억해 두셔야 될 것은 바로 플라스틱에서 열접착성이 있는 필름과 없는 필름인데요. 이 종류는 외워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열접착성이 있는 필름은 폴리프로필렌으로 단독 지문으로 외워두시면 좋고, 열 접착성은 열과 압력을 이용해 포장재를 잘 붙일 수 있는 성질을 뜻합니다. 가스 충전 포장입니다. 봉지 과자에는 어떤 기체가 많이 들어있을까요? 바로 질소인데요. 이 질소는 산소에 의한 산화나 세균 성장을 억제해서 유통기한을 늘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통조림은 통 안에 담아서 밀봉한 모든 식품을 이야기하며 공기를 제거하는 탈기, 이를 꼭 닫아주는 밀봉, 미생물의 생육을 억제하는 살균, 온도를 낮춰주는 냉각 공정을 거쳐서 운반성과 저장성을 향상한 제품입니다. 이 네 가지는 통조림의 4대 공정이라고도 합니다. 통조림 호칭관 중 아래에 있는 표현은 예시로 기억해 두시면 좋고, 핵심 키 또한 알아두시면 좋을 통조림의 기본 용어를 수록하였습니다. 통조림의 제조 공정입니다. 핵심 공정 4가지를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탈기는 공기를 통조림에서 탈출시킨다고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통조림을 만들 때 공기를 제거해서 식품이 상하는 것을 막아주고 통조림이 잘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합니다. 4대 공정 중에는 가장 먼저 행하게 됩니다. 밀봉은 뚜껑과 몸통을 단단히 붙이는 공정입니다. 통조림 캔을 아무리 흔들어도 내용물이 새지 않는 이유는 밀봉을 아주 잘했기 때문입니다. 밀봉은 굉장히 중요한 공정 중 하나인데요. 우선 통조림의 뚜껑과 통에 있는 구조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로 알고 있는 이 통조림은 뚜껑에 있는 가장자리를 컬이라고 부르고, 통조림 통에 있는 가장자리는 플랜지라고 합니다. 밀봉의 기본 원리는 통조림 뚜껑에 있는 컬을 통조림 통에 있는 플랜지 안으로 말아 넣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컬을 어떻게 플랜지 안으로 말아 넣을 수 있을까요? 바로 밀봉기를 이용합니다. 통조림 통의 가장자리를 플랜지, 통조림 뚜껑의 가장자리를 컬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컬과 플랜지를 밀봉기에 있는 척, 롤, 리프터를 이용해서 밀봉을 할 것입니다. 밀봉기의 원리는 우선 통조림 뚜껑을 척을 이용해서 잡아줍니다. 리프터는 통조림 통을 고정해서 위아래로 밀어 올려줍니다. 통조림 통과 통조림 뚜껑이 만나게 되면 1롤과 2롤을 이용해서 통조림의 컬과 플랜지를 말아줄 것인데요. 제1롤은 통에 있는 플랜지와 뚜껑의 컬을 한 겹 말아주고 2롤은 이것을 더욱더 견고하게 압착시켜줍니다. 그림을 통해 밀봉의 순서를 꼭 기억하시는 게 좋은데요. 척의 위치를 먼저 결정하고 리프터를 밀어 올리고 척에 있는 뚜껑과 리프터에 있는 통조림 통이 만나면 제1롤을 통해 통의 플랜지와 뚜껑의 컬을 말고 제2롤을 통해 말린 부분을 견고하게 밀착시켜 밀봉을 완성하게 됩니다. 밀봉기의 종류와 밀봉의 순서는 반드시 기억해 놓으세요. 미생물을 사멸시켜 통조림의 보존성을 높이는 공정을 살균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식품위생 시간에 세균성 식중독에 대해 배웠습니다. 세균성 식중독에서는 세균이 내뿜는 독소에 의해 감염되는 독소형 식중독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중 통조림에 문제가 되는 식중독균 기억나시나요? 바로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늄입니다. 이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늄은 통조림의 가장 큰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이를 기준으로 살균 기준을 잡습니다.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늄이 존재할 수 있는 기준은 pH가 4.5일 때인데요. 이 4.5 이하인 식품은 저온 살균으로 충분히 살균이 가능하고 pH가 4.5 이상인 식품은 보툴리늄균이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고온 살균을 실시합니다. 통조림에 살균을 가하게 되면 통조림의 온도는 올라간 상태가 됩니다. 이를 그대로 유통을 한다면 통조림에 있는 내용물이 익어버려서 품질이 변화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품질 변화를 예방하기 위해 살균 후에 빠르게 냉각을 해서 식히게 되는데요. 이 공정을 냉각 공정이라 합니다. 통조림으로 주로 가공하는 제품에는 과일 통조림이 있습니다. 과일은 과육과 껍질로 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통조림으로 가공하기 위해서는 껍질을 벗겨줍니다. 이를 박피라고 합니다. 박피 방법의 종류는 다음과 같은데요.
이 중 알칼리 박피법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칼리 박피법은 100도씨에서 120도로 끓고 있는 알칼리 용액인 수산화 나트륨 용액에 식품을 통과시켜서 껍질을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과일 껍질인 펙틴을 용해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른 박피법은 한번 읽어보시고 알칼리 박피법은 꼭 알아두세요. 통조림에는 과일만 넣지 않고 과육을 잘 보관하기 위해 단맛을 띠는 용액인 당액을 넣게 됩니다. 통조림에 넣는 당액은 들어가는 과육의 양 등을 이용해서 계산을 합니다. 계산 공식은 아래와 같고, 통조림의 다양한 종류 중에 감귤 통조림에 대해 알아두셔야 하는데요. 감귤 통조림은 이용하는 박피 방법과 백탁 현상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감귤 통조림의 껍질을 벗기는 방법은 겉껍질은 열처리, 속껍질은 산알칼리 방법으로 박피를 합니다. 감귤 통조림은 잘못될 경우 색이 하얗게 변하는 백탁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 이유는 감귤에 있는 헤스페리딘이 단맛을 가진 용액인 당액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백탁 현상을 예방하는 방법은 헤스페리디나제를 첨가하는 것입니다. 헤스페리디나제는 헤스페리딘을 분해하는 효소입니다. 통조림을 잘못 저장하거나 잘못 가공하면 품질에 이상이 생깁니다. 이를 통조림의 품질 변화라고 하는데요. 품질 변화의 종류를 살펴보겠습니다. 흑변은 통조림의 내용물에서 생성된 황화수소가 통조림 통에 있는 금속을 만나 황화철을 생성하는 것을 말합니다. 특히 수산물 통조림을 조심해야 합니다. 변형관은 통조림 통이 변형된 것을 뜻하는데요. 그중 플리퍼와 스프링거가 헷갈리기 쉽습니다. 플리퍼는 한쪽 면이 살짝 팽창되어 손으로 누르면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스프링거는 플리퍼보다 한쪽 면이 많이 팽창되어서 이를 손으로 눌렀을 경우에 반대쪽 부분이 부풀어 오르는 것을 뜻합니다. 통조림이 정상적인지 이상이 있는지 검사하는 방법을 통조림 검사법이라고 합니다. 타검은 통조림을 열지 않고 타검봉을 두드려서 나는 소리를 통해 검사합니다. 외관 또한 통조림을 열지 않는 방법인데요. 겉모습을 관찰하며 검사를 합니다. 진공도 검사는 용기 밖의 기압과 통조림 안의 압력을 진공도로 측정을 하고 계산식으로 검사하는 방법입니다. 계산 공식은 외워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온 검사는 통조림에 세균이 살고 있는지 알아내는 방법입니다. 특히 고온성 세균의 검사 조건을 기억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온성 세균은 열에 잘 견디는, 높은 온도에서 잘 살 수 있는 세균을 뜻하는데요. 이는 55도씨에서 검사를 합니다.